애써 개발하고 비싼 비용을 들여 만든 귀중한 당신의 제품을 어디에 팔고 계십니까? 인터넷 오픈마켓? 오프라인 도매상에 납품하시나요? 불특정 다수에게 판매를 위해 고비용 광고비가 나가지 않나요? 여기에 새로운 개념의 O2O, 온오프 플랫폼, 회원제, 역직구 폐쇄몰, 할리구를 소개합니다. 한국에서는 결혼식을 하기 위해 예식장을 예약하지만 중국은 웨딩 스튜디오에서 웨딩 사진부터 찍는 전통이 있습니다. 중국은 한 해 결혼하는 신혼부부는 150만 쌍이고 결혼 비용은 한화로 약 3천만 원입니다. 이런 소비자의 귀중한 정보, 빅데이터를 자연스럽게 입수하게 되는 곳이 중국의 웨딩 스튜디오입니다. 할리구는 현재 중국 내 30개 성의 웨딩 스튜디오를 통해 연간 평균 1만 쌍의 회원가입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확보할 수 있는 비결은 공정한 수익 sharing에 있습니다. 각 성의 한 개의 웨딩 스튜디오에 독점권을 주고 가입시킨 회원들이 구매한 매출의 일부를 수수료 형식으로 쇼핑몰에서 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시장 규모를 볼까요? 연간 3천만 원을 구매할 수 있는 고객이 30만이면 시장 규모는 9조입니다. 여기서 10%만 할리구에서 구매한다 가정해도 9천억 원 규모입니다. 이러한 매력적인 시장이 어디 또 있을까요? 또한 중국 30개 도시에서 105개 도시로 확장하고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등 아시아 중화권 도시와 확장하면 알리바바보다 더 파워풀한 시장이 됩니다. 연간 증가되는 회원수는 약 15만으로 해가 갈수록 회원수는 기하급수로 증가되고 있습니다. 할리구는 20여 년의 중국 웨딩 관련 사업인 소주 혼사청 한국관 운영 노하우로 중국 결혼산업체와의 얼라이언스 결정체인 할리구를 탄생시켰습니다. 입점 상품으로는 혼수용품, 화장품, 미용 관련 제품, 패션 의류, 주얼리, 생활용품, 주방용품, 육아용품, 침구류, 선물용품, 답례용품, 가전제품, 건강식품 등이 있습니다. 서비스 콘텐츠로는 미용 뷰티, 웰빙 건강 서비스 및 교육사업, 웨딩 컨설팅, 웨딩홀, 외식 프랜차이즈 운영사업, 산모 태교교실, 산전산후 조리원 사업, 특수 목적 관광사업, 신혼집 인테리어 설계사업 등이 있습니다. 이제 할리구가 여러분의 상품에 날개를 달아드립니다.